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크롤스입니다. 자유형 호흡 왜 안 될까? 자, 우리가 자유형 호흡할 때 이렇게 하는 거 혹시 맞을까요? 목 돌리는 거. 자, 그 다음에 이 승모근 쓰는 유형. 자, 승모근 너무 아파요. 어깨에 귀 옆에다가 붙이려고 하는 거. 어깨에 힘 많이 들어가죠? 자, 어깨에 붙이지 않으셔도 됩니다. 승모근을 쓸 수밖에 없어요. 이렇게 되면은 붙이지 않으셔도 충분히 호흡을 잘 할 수 있어요. 자, 제대로 된 방법 크롤스윔에서 한번 배워볼까요? 자, 우리가 롤링을 하면 머리가 자연스럽게 돌아갑니다. 그때 호흡을 뱉고 마셔요. 머리를 들 필요가 없어요. 몸통만 돌리면 머리 자연스럽게 돌아가요. 근데 롤링이 없이 목만 돌리면 그냥 물속에 잠겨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머리를 들어요. 롤링을 배웠다면은 충분히 호흡을 할 수 있는데 그냥 머리를 들어요. 자, 롤링이 없으면 이렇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러다가 물을 먹어요. 자, 안 돼요. 그러다가 물을 먹어요. 질식사. 자, 우리는 몸통을 돌려서 롤링을 이용해 호흡을 해야 됩니다. 자, 롤링을 이용해 호흡을 합니다. 자, 충분히 뱉고 마실 수가 있죠. 자, 머리도 잘 나오죠. 근데 이렇게 몸을 컨트롤 하려면 또 힘을 빼야 되는데 힘이 들어가면은 좀 쉽지 않을 거예요. 자, 이렇게 손을 입수하면서 롤링. 이 롤링을 터득해야 호흡 자세가 편해질 수 있습니다. 자, 이 자세를 터득하지 않으면 어려워요. 자, 이 어깨가 내려가면서 반대쪽 어깨가 열리죠. 자, 이 노하우는 연습을 하면 충분히 가라앉아요. 절대 가라앉지 않습니다. 일단은 이 허리나 머리가 같이 들리면은 가라앉을 수밖에 없어요. 그 다음 또 안 되는 유형, 어깨를 귀 옆에다가 너무 이렇게 세게 붙이려고 하면은 잘 안 돼요. 이 중심 잡기도 쉽지가 않아요. 힘이 들어간 상태이기 때문에. 자, 회원님 어깨를 귀 옆에다가 붙이셔야 됩니다. 생각보다 더 어려워요. 몸통을 돌리는 걸 배우는 게 훨씬 더 빠를 거예요. 자, 슬로우 모션으로 볼까요? 자, 누르고 나서 롤링하면서 머리 자연스럽게 돌아갑니다. 자, 누르고 롤링하면서 자연스럽게 머리가 돌아가니까 호흡하는 타이밍 이게 딱딱 맞죠? 호흡할 시간도 충분히 여유가 있습니다. 롤링을 하면은. 자, 아무리 호흡을 잘 뱉고 마시더라도 이런 몸통을 쓰는 연습을 안 하면은 호흡 자세를 만들기 쉽지 않아요. 자, 심지어 이 롤링을 하면서 머리를 들어도 충분히 잘 나와요. 우리가 이제 왼쪽 호흡도 힘들어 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롤링 하면은 충분히 커버 가능합니다.
자유형 호흡 방법에 대해서 오늘 알려드릴 건데요. 일단 호흡 방법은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초보 때는 보통 음, 파, 음, 파, 음, 파 이렇게 하고, 또는 코로 음, 다시 음 이렇게도 하고, 또 방법이 또 있어요. 자, 입으로 호흡하는 방법도 있고 또 하나 있어요. 하는 방법이 있어요. 자, 우리가 호흡 방법을 했을 때 주의하실 사항이 있어요. 주의하실 사항은 호흡을 예를 들어서 목으로 마시는 게 아니라 이 가슴 안에 폐 공기를 채워준다는 느낌으로 마셔야 돼요. 근데 이게 이렇게 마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호흡을 이렇게 하시면은 여기 공기가 차지 않기 때문에 오히려 더 호흡이 힘들 수 있어요. 자, 그 다음에 호흡을 뱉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게요. 뱉을 때 너무 과하게 이렇게 뱉으시는 분들은 이게 호흡이 마실 때 힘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천천히 천천히 뱉어준다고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자유형 할 때 가장 실수 많이 하는 거, 미리 호흡 뱉는 거. 예를 들어서 얘가 천천히 뱉는 건 상관없어요. 근데 빠르게 이렇게 하면 호흡이 더 힘들 수밖에 없다 이거죠. 그럼 어떻게 하냐? 자, 처음에 숨을 참습니다. 처음에 이렇게 해요. 자, 여기서 또, 자, 선생님 호흡할 때 코에 물이 들어가요 하시는 분들 특징이 있어요. 일단은 천장을 보시는 분들이 아마 많이 들어갈 거예요. 코로 뱉지 않고 천장을 보시는 분들. 자, 일단 코로 길게 뱉으면 상관이 없어요. 근데 코로 뱉고 흠, 안 뱉어요. 그럼 여기 있던 물이 이렇게 <laughs> 넘어, <laughs> 넘어가면서 코에 물이 들어갈 수가 있어요. 길게. 길게 뱉으면 들어가지 않아요. 근데 이제 이거를 계속 하다 보면은 아무래도 몸이 많이 뒤집히다 보니까 앞으로 나가는 거에 있어서는 저항을 받으면서 나갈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호흡할 때는 초보 때는 천장을 보지만은 이제 내가 중상급자가 된 것 같다 라고 생각하시면은 옆을 보세요. 옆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선생님 귀에 귀에 물이 들어가네요 라고 이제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어, 귀에 물 들어가는 걸 어떻게 할까요? 그냥 귀마개를 끼세요. 그러면 괜찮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호흡할 때 많이 실수하는 게 목을 많이 돌려요. 이렇게. 아이고 목 아파라. 목을 많이 돌려요. 목을 돌린다는 느낌보다 우리가 롤링을 할 때 머리가 자연스럽게 돌아갈 수 있게 만들어 주셔야 돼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근데 얘가 어깨는 가만히 있고 목만 돌리면 이게 아, 아우 목에 다 왔어. 아우 이거 안 돌아가요. 예. 롤링을 할 때 공기 이런 느낌 아닙니다. 공기를 채워줘요. 롤링할 때 롤링할 때 머리를 돌린다는 느낌으로, 살짝 돌린다는 느낌으로 해주시면 괜찮아요. 자, 호흡 어려운 거 있었나요 혹시? 아, 선생님 음파 이거 어떻게 하는 건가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 있, 있는데 한 번 더 설명해 드릴게요. 음파 호흡할 때 주의사항이 있어요. 음, 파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음, 파, 음, 파, 음, 파, 어우 이렇게 돼요. 음파 호흡법은 음은 가볍게, 파는 팔도 살살, 팔을 파 이렇게 하면 되고 파, 파 살살 해야 돼요. 파를 세게 하니까 호흡이 힘든 거예요. 음을 세게 하니까 호흡이 힘든 거예요. 음 살살 파하고 나서 마시면은 이 폐 안의 공기가, 가슴 안의 공기가 들어오면서 부풀어 올라서 호흡이 들어가는 느낌이 있어요. 근데 그냥 여기가 아니라 목으로 마시면은 이게 호흡 오래 못 할 거예요. 하다가 그냥 일어설 수도 있어요. 예. 만약에 내가 자유형을 계속 도는데 호흡이 힘들다 그러면 그 호흡을 한번 점검해 보시는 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아, 말이 너무 길었네요. 자, 말이 너무 길었습니다. 오늘 여기서 마무리할게요.